여러분 주목해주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여러분의 지갑을 방긋 웃게 만들 놀라운 가격의 무브스피드 M 이십오 프로 백사십 와트 보조 배터리입니다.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 중인 이 에너지 괴물을 할인코드 케이알 공일팔을 사용하면 단돈 사십오 점 육이 달러에 데려갈 수 있어요. 이 가격에 이만 오천 밀리암페어의 대용량과 백사십 와트 단일 최대 출력을 제공한다니 마치 슈퍼히어로가 세일 중인 것 같지 않나요? 이 파워 뱅크는 여러분의 맥북, 레노버, 에이치피, 델, 엘지 노트북을 마치 에너지 드링크를 마신 것처럼 빠르게 충전해줄 거예요. 유에스비-C 포트로 무장한 이 휴대용 에너지 괴물은 PD 삼 점 일을 지원하여 초고속 충전을 약속합니다. 노트북뿐만 아니라 모든 종류의 기기를 충전할 수 있어 마치 스위스 아미 나이프 같은 다재다능함을 자랑하죠. 이 보조 배터리와 함께라면 더 이상 콘센트를 찾아 헤매는 일은 없을 거예요. 여러분의 디지털 생활에 날개를 달아줄 이 제품, 지금 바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하세요. 아, 그리고 잊지 마세요. 이 녀석을 들고 다니면 마치 토르의 망치를 소지한 것처럼 강력한 느낌이 들 거예요. 물론 실제로 번개를 부르진 못하겠지만 여러분의 기기들에겐 분명 구원의 번개가 될 거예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에 남겨뒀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